이번 선호도 조사는 일 차로 진행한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진행됩니다. 일 차 설문조사는 지난해 십이월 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이후 이 차 선호도 조사는 이월 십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십일 일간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선호도 조사에 제시된 교명은 경남통합국립대학교, 경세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경진대학교, 경남혁신대학교 다섯 개입니다. 선호도 참여자는 제시된 교명 후보안에 대해 두 개를 선택하게 되며 적합한 후보안이 없다면 해당 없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호도 조사에 대한 학생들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통합 관련 설명회를 하는 과정에서 일방적인 설명회와 토론을 하지 않는다. 교육부에 민원을 넣은 이유는 교내 구성원들이 어떤 의견을 반영하게 되는지, 어떤 기준을 가지고 교명을 정할지 당시 밝혀지지 않았고 의견 수렴만 하고 있습니다.
통합 실무회의에서 저희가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은 제가 설문조사한 내용이거든요. 학생들이 이런 의견인데 양 대학의 체면 때문에 각 구성원의 의견을 무시하냐고 강력하게 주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학생들이 원하지 않으면 경상대학교나 기타 다른 이름을 한번 모색해보는 쪽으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엔유 뉴스도 이 이슈와 관련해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설문 참여자 삼백 명 가운데 이백칠십팔 명이 새로운 교명 제정을 반대했고 스물두 명이 찬성했습니다. 통합대학 교명 제정 반대 의견으로 팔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현재 교명 유지, 십팔 퍼센트의 학생들은 후보 중 적합한 게 없어서라고 밝혔습니다. 이 퍼센트의 학생들은 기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통합대학 교명 후보안에 대한 우선순위는 두 대학의 자체 심의 절차와 대학 통합 실무단의 조정을 거쳐 대학 공동추진위원회가 최종 심의 의결하게 됩니다.
대학 통합공동실무단에서 운영위원회가 열어지면은 종합적으로 저희가 양 대학이 논의를 할 거라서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뭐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통합대학 교명 후보안 선호도 조사에 경상대 재학생 구십삼 퍼센트가 반대 의견을 밝혔습니다. 십일 일 동안 진행된 이번 조사로 완전히 새로운 다섯 개 교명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정해질지 선정 절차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지엔유 뉴스 김유진입니다.